네, 녹화를 시작할게요. 자, 이번에는 삼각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각방정식. 자, 그래서 삼각방정식이 무엇이냐면은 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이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러한 식의 식을 우리는 삼각방정식이라고 해요. 삼각함수가 포함된 삼각방정식. 그렇다면 어떠한 문제가 나오냐면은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개수 구하기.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뭐 이 식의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아니면은 뭐 실근의 값을 구하시오. 실근의 값을 모두 쓰시오. 뭐 이러한 식의 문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정식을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다면 이 삼각 방정식은 도대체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도대체 이 삼각 방정식을 어떻게 풀 것인가? 자, 그렇다면 봐요. 일단은 자, 이렇게 삼각 방정식이 나오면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우리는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딱 방정식이 나오면 우리가 첫 번째 해야 할, 무조건 첫 번째 해야 할 것은 뭐냐면은 이 여러 가지 삼각함수가 포함된 삼각방정식을 이제 한 개로 바꾸는, 이제 한 종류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인이랑 코사인의 종류 두 종류가 들어갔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한 종류로 먼저 바꿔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어떻게 그런 과정을 거칠 수가 있냐면은, 자, 우리가 자, 삼각함수의 성질 2번, 어제 또 복습했죠. 삼각함수의 성질 2번이 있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다? 1이다. 그리고 탄젠트 세타의 값은 코사인 세타 분의 탄젠트 세타다. 아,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다. 이 두 가지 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 두 가지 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 두 가지 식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의 삼각함수가 포함된 삼각방정식을 한 종류의 삼각함수가 포함된 삼각방정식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얘를 코사인에 대한 식으로 바꾸려면, 그러니까 아까 그 식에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 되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아니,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구나.
그렇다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5 코사인 x 플러스 3은 빵 이라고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러 가지, 자, 여기에서 실근을 구하라. 구하라. 뭐 x는 0에서 2파이 사이일 때 실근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주어졌다면은 먼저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간 삼각방정식을 한 종류 삼각함수만 들어간 삼각방정식으로 바꾸어라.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해야 할 게 뭐냐면은 만약에 이 x라는 값이 이 x라는 값에 막 고춧가루가 끼어가지고 x 플러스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뭐 이러한 식이 됐다면은 뭐 식을 뭐 후에 편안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x란 값으로 치환을 하기도 합니다. 치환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식에서는 치환할 필요를 못 느끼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인수분해를 할게요. 인수분해가 되는지 의문이다. 내가 플러스 4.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이게. 오케이, 그러면은 이 놈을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겠다. 이런 마이너스 5로 바꾸면은 얘랑 얘랑 더하면 4, 마이너스 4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 1 해서 5가 되죠. 1, 마이너스 4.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코사인 x 값이 코사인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1은 빵이 되니까 x 플러스 2는 빵이 되니까 일단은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x 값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 코사인 x 값이 4라는 조건을 만족시키거나 코사인 x 값이 1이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문제, 이거 성립할 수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눈으로 딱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눈으로 딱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자, 우리는 예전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코사인 x는 Y는 코사인 x가 있습니다. 얘의 치역은 뭐야? Y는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1 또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되죠. 근데 얘가 코사인 x 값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면은 4가 포함되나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외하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아, 코사인 x 값이 1을 만족할 때의 x 값의 크기를 구하면 되는구나. 자, 그럼 코사인 x 값이 1을 만족할 때의 x 값은 뭐죠? 코사인 x 값이 1을 만족할 때의 x 값이 뭐죠? 코사인 x는 빵이 되거나 또는 2부 2파이, 아, 아닌데 1이니까 2파이가 될 때 이 1이라는 값을 만족을 시키죠. 네, 그래서 실근이 0하고 2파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하면 되나? <laughs> 이렇게 구해도 돼. 아, 이렇게 구하는데 원래는 여기까지의 사고 과정이 더 들어가야 돼요. 뭐 이렇게 구해, 뭐 특수각의 삼각비를 바로 빡빡 구해가지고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원래는 이런 삼각방정식에서 이러한 사고 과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코사인 x 그립니다. 주기가 2파이니까 코사인 x예요. 사인 x가 아니라. 자, 그럼 1에서부터 시작하고 마이너스 1부터 치역을 가지겠죠. 자, 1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파이에서 빵의 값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에서 얼마의 값을 가지게 되냐면은 2분의 3파이에서 아니 뭐래 파이, 아니 죄송해요. 2분의 파이가 있죠. 자, 2분의 파이에서 코사인 x 값은 빵을 가지게 되고 파이에서 마이너스 1을 가지게 된다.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게 된 다음에 2분의 3파이에서 코사인 x 값은 이제 빵의 값을 가지게 되고 2파이에서 1의 값을 가지게 되겠죠. 자, 아무튼 코사인 x 값이 이 범위에서 이렇게만 그려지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결국 이 얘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y는 코사인 x 그래프와 y는 1이 있을 때, 아, 이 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무엇인가? 라고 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y는 1을 그려줍니다. 아, y는 1을 그려주고, 아, y는 코사인 x 그래프와 y는 1의 그래프의 교점은 무엇인가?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 교점의 x좌표는 교점에서 x좌표의 값은 빵 또는 2파이가 되겠죠. 2파이. 그래서 이 범위에서 0에서부터 2파이의 범위 사이에서 y는 코사인 x는 1의 실근의 값은 0과 또는 2파이가 되겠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삼각방정식 너무 짧은데? 좀만 더 할게요. 하나만 더 하자. 문제를 가져올 건데, 오케이. 자이스토리에서 즉석으로 문제를 가져올게요. 오케이. 자, 이런 간단한 문제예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 이거 맞은 거야? 틀린 거야? <laughs> 뭐 틀렸을지도 있는데 그냥 구해보겠습니다. 자, 0부터 x, 자, x 값의 범위가 0에서부터 2파이라고 정의됐어요. 그 다음에 방정식이 있는데 삼각방정식이죠. 2 코사인 x 마이너스 1의 빵이라는 삼각방정식인데 여기에 모든 해의 값을 구하래요. 일단 여기서 딱 본 다음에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어떻게 모든 해의 값을 구하지? 모든 해의 값을 구하지. 어떻게 하면 모든 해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 아, 해의 값이 아니라 해의 합이네요. 모든 해의 합을 구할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넘어가야겠죠? 아, 모든 해의 합이라고 하니까 아, 이게 대칭성을 이용해가지고 그냥 알파 플러스 뭐 코사인 함수니까 뭐 대칭성을 이용해가지고 뭐 알파 플러스 2, 2는 뭐 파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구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러한 발상을 가지고 여기를 딱 보면 됩니다. 여기를 딱 봐요. 여기를 딱 봅니다. 여기를 딱 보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아, 삼각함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아니야. 그냥 하나네. 코사인 하나네. 그냥 바로 바로 구해주면 되겠다. 그럼 코사인 x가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왜? 양쪽에 1 더해주고 양쪽에 2로 나눠주고 하면은 2분의 1이라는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는 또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물론 코사인 x 값이 2분의 1이 되는 순간에 이제 x좌표 6분의 파이라는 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삼각함수를 배웠다면 6분의 파이라는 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y는 코사인 x 그래프와 y는 2분의 1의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의 모든 해의 값이라고 발상을 해서 떠올려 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걸 올려주고 이렇게 됐을 때 코사인 x 그래프를 먼저 그려줄게요. 주기가 파이죠. 아니, 주기가 2파이죠. 2파이니까 여기 1이고 코사인 x 값이 x 값이 빵일 때 1의 값을 가지고 2분의 파이일 때 빵의 값을 가지고 파이일 때 이런 식으로 가지고 파이일 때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고 2분의 3파이일 때 이 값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x 값이 뭐다? 0에서부터 2파이 사이에 정의됐으니까 이러한 식으로 값을 가지겠죠? 그렇다면 코사인 x 값이 2분의 1이래. 그럼 y는 2분의 1과의 교점을 알아야 되겠죠? y는 2분의 1과의 교점. 그렇다면 여기에 x좌표, 여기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에 x좌표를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봐요. 교점의 x좌표에 자, 이 문제가 뭐냐면 모든 해의 값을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모든 해의 합을 구하라. 모든 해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범위 사이에서 y는 코사인 x와 y는 2분의 1의 교점이 알파하고 베타밖에 없다는 걸 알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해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보면은 삼각함수의 대칭성을, 자, 코사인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다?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파이예요. 대칭성이 있으니까. 뭐 대칭성이 없더라도 2분의, 자, 코사인 세타 값이 2분의, 코사인 세타 값이 2분의 1이 된다고 했을 때, 우리는 6분의 파이, 또 뭐 0에서부터 2파이 사이에서 2분의 1, 6분의 파이가 되는, 아, 6분의 파이가 아니지. 3분의 파이지. 죄송해요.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또는 뭐 2분의 3파이 돌아가지고 2분의 3파이 아니지. 파이 플러스 2, 3분의 2파이. 3분의 파이가 되거나 파이 플러스 3분의 2파이. 2파이가, 이제 x가 이제 0에서부터 2파이 사이에 있을 때 이것을 만족시키는 세타 값이 3분의 파이거나 파이 플러스 3분의 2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냥 생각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냥 생각하기 전에 그냥 이 대칭성을 이용해 가지고 x 값의 크기를 구한다면은 알파 베타의 이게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에 2 곱해서 2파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2파이가 되겠구나. 따라서 2파이의 3번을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걸 틀렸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답 좀 보겠습니다.
240번, 244. 틀리면 강의를 다시 찍어야 돼서, 맞았네요. 알겠고요. <laughs> 정답이에요. 정답 맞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강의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뭐다? 삼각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냥 그 기본적인 삼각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뭐 이제 이 기본적인 개념을 안 다음에 여기에서도 겁나 응용이 많거든요. 이 문제를 엄청나게 잘 꼬아서 내요. 막 사인, 뭐 사인 파이 코사인 x의 해는 빵의 해의 계수는 이러한 상황일 때 뭐가 들어간다? 치환이 들어간다. 이걸 x라고 한 다음에 뭐 sin x는 빵이니까 일단 sin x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립니다. 뭐 2파이가 이렇게 되겠고 파이 파이 이렇게 되겠고, 아, 그러니까 x 값이 뭐다? x 값이 빵이 되어야 되구나. 그럼 이러한 식을 창출할 수가 있겠죠? 는 빵이 되어야 될까? 양쪽에 파이 나눠주고 는 빵이 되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구나. 그렇다면은 파이 양쪽에 파이 나눠주고 코사인 x는 빵이 되니까 뭐 빵이 코사인 x가 빵이 되려면 한 개밖에 없는데, 아닌가? 제가 이 문제를 틀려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끝.